배우 공효진이 현빈과 손예진의 결혼식에서 부케를 받았던 것이 우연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결혼식이 하루도 안 지나서 공효진의 결혼설이 터졌는데요. 결혼 상대는 열 살 연하의 싱어송라이터 케빈오였습니다. 공효진은 올해 사십삼 세, 케빈오는 삼십삼 세라고 하네요. 공효진은 케빈오와 이 년째 만남을 가지고 있는 중이라고 하는데요. 알콩달콩한 열애를 이어온 두 사람이 이천이십이 년에 결혼을 준비 중이라고 해 팬들은 깜짝 놀란 상황입니다. 대중들에게는 생소하다고 느껴지는 케빈오는 미국 롱아일랜드 출신의 교포로 알려졌고 이천십오 년 엠넷 슈퍼스타 케이 세븐 우승자입니다. 미국 명문대인 다트머스 대학교 경제학과 출신의 수재로 천재 싱어송라이터로 불리기도 하죠. 이천십구 년에는 제이티비씨 슈퍼밴드에 참가해 오 위에 오르는 활약을 펼치기도 했는데요. 팬들은 깜짝 놀란 상황이지만 공효진은 럽스타그램을 하며 계속 티를 냈던 것 같습니다. 공효진은 얼마 전 새벽 두 시 사십 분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케빈오의 셀카를 잘못 업로드한 뒤 빠르게 삭제하기도 했죠. 그 사진을 본 사람들은 케빈오와 공효진의 사이를 의심하기도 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지난해 팔월 케빈오의 생일에는 공효진의 양평 별장에서 함께 시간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두 사람은 삼, 사일 간격을 두고 사진을 올렸는데 잘 보면 같은 장소에서 찍힌 사진임을 확인할 수 있었죠. 공효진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케빈오의 앨범을 홍보하기도 하고 케빈오의 콘서트에서 여원과 함께 목격되기도 했습니다. 공효진의 결혼 소식은 케빈오가 공효진에게 프로포즈를 하며 알려진 것으로 보이며 현재 공효진의 소속사는 공효진이 케빈오와 열애 중인 것이 맞다. 좋은 만남을 갖고 있다. 라며 결혼과 관련해서는 정해진 바가 없지만 좋은 소식 있으면 알려드리겠다며 결혼에 대해서는 긍정도 부정도 아닌 반응을 보였습니다. 프로포즈를 받은 공효진, 누구보다 행복하게 현빈 손예진 커플을 축하하며 행복하게 부케를 받았던 것 같네요.